그럼 그 담당 사병은 누구?
안녕하세요.
사병이 이제 저였던 거고.
수아티비의 수아입니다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사병이 따로
오늘은 블볼 블레이드볼 해볼 건데요. 그냥 반대 <laughs>
초반에는 공격성이나 이런 게 없이 그냥 열심히 들고 와서 키우면은 같이 가곤 했는데 후반에 갈수록 이제 얘가 이제 살도 빠지고 건강도 안 좋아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이제 공격성이 좀 많이 나온 거예요.
어우 진짜 블볼 블레이드볼 반대말 그냥 말로 했어요. 그냥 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오케이.
그래서 마지막에는 아무도 못 만난다고 하더라고요. 동생이 물린 적이 있는지 없는지.
우와.
군대 있을 때는 뭐 물려본 적 있습니까?
아롱이 안 돼.
아, 저는 주는 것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
아니 이 빡빡이는 너는 왜 렉이 걸리냐?
군대에서. 네, 저는 한 번도 물린 적이 없어요.
어? 그래서 전 왜 야라고 했는데
그 지금 뭐 문제점은 분리불안, 그 다음에 외부 없는 그리고 본인 산책하다가 개들한테 공격하는 거.
오호호호 핵이래.
맞아요.
그건 우리가 맛있는 거 있거든요.
아니 쟤 핵 썼어? 진짜 핵 썼네 쟤.
한번 그 주먹 잡고 나오면
입마개 하고 좀 아시겠어요?
아니 너무 헷갈려.
음악이 할, 할 때는
어 그래서 계속 어 한 번씩 이겨.
음식들
<laughs> 어 뭐야. 어 잠깐. 아우. 어우 눈 쓰고. 짜짜. 구경.
네.
어 뭐야.
어, 짜잔. 한강입니다.
아니 쟤 핵 썼어.
얼굴이 살짝
아니 쟤 진짜 핵 썼네 정말.
잘생겼어.
살짝 잘생겼지.
어? 어?
야, 아니 뭐,
진짜 진짜.
벌써 일 대일.
한강아, 한강,
야, 어, 사람 보면은 썩 반가워하지 않네.
헐. 이번에 졌네.
반가워다. 한강아, 한강.
핵.
가만히 움직였습니다.
근데 좀 그 뭐라 그러나 피곤해 보인다. 좀 이렇게 뭔가 활기차지 않죠.
핵이다.
네, 에너지가 별로 없는
여기, 어, 여기 깜짝 놀라서 다 핵이라고 부르는데요.
분리불안 있는 친구들이 수면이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랑 있으면은 안 자려고 해요.
수아야, 빨리 자자. 아홉 시 넘었다.
졸려도 이제 졸거나,
아, 없어질까봐.
어, 헛.
네, 졸고 제가 일어나면 바로 일어나고 이러니까
오케이.
어, 어, 어.
제가 옆에 있다가도 못 움직이는 거예요. 얘가 졸기 시작하면 그냥 만져주고.
아니, 한번 일어나 보세요.
큰딸, 잘 시간이야.
한번 일어나서 가면, 어, 장난해.
끝.